오늘 이렇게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특별 새벽기도의 두 번째 시간으로 빛을 발하시는 분, 빛을 발하시는 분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흔한 표현으로 앞이 캄캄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너무 힘들면, 소망이 없으면, 견딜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앞이 캄캄하다 이렇게 푸념을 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현주소는 이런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영적으로나 또는 우리 생활면에서나 여러 가지 우리 삶 속에서 정말 앞이 캄캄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을 향해서 소경과 같다라고 하셨으며 사람들 중에 지도자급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그것도 영적 지도자들 향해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고 있다고 그렇게 탄식하셨습니다. 그만큼 인간의 상태가 소망이 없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칼빈의 5대 강요를 보면 죄로 인하여 인간은 캄캄한 상태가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전적으로 부패했다고 말하고 전적으로 무능력해졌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눈이 멀어서 도저히 그 창조하신 창조주를 향해서 갈 수 없는 존재가, 하나님을 찾고 싶어도 찾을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뻗으신 사건이 성육신의 사건이요, 십자가의 사건이요, 부활 승천의 사건인 것입니다. 성경은 이 구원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일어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새벽 우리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의 두 번째 시간에 빛을 발하시는 분, 그 예수님, 여호와의 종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빛을 발하시는 분으로 오셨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조주 하나님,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종을 어떠한 존재로 세우셨는가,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 어떠한 존재로 그렇게 그 여호와의 종을 세우셨는가를 말씀합니다. 우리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아멘. <clears throat> 어제 예수님은 정의를 베푸시는 분으로 이렇게 보내심을 받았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정의를 베푸시는 분. 지금 6절에서도 또 그 사실을 반복하여 말씀합니다. 정의를 세우라고 너를 불렀다라고 말씀합니다. 정의를 세우라고, 의를 세우라고 너를 불렀다. 그래서 내가 너의 손을 잡아 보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을 하라고 보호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죠. 어떤 일입니까? 언약의 중보자가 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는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중보자가 되어서 바로 새 언약의 중보자, 우리와 하나님을 연결시켜 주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는 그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빛을 발하시는 분, 여러분 빛을 발하시는 분, 예수님은 구원의 빛을 비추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빛이 바로 새 언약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래 이 사명은 율법의 언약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들이 언약을 깨뜨림으로써 사명을 감당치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새 언약으로 그 종에게 주어졌습니다. 여호와의 종에게 새 언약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어떤 종을 말합니까? 종이신 예수님 안에서 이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고 구원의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다시 언약의 백성이 되고 새 언약의 백성이 되고 이제 다시 구원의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예수님을 우리 안에, 종이신 예수님 안에서 그런 은혜를 받도록 주셨다는 것입니다. 7절을 보면 그 구원의 빛을 어떻게 발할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아멘. 빛을 발하는 모습, 지금 빛을 발하는 모습을 성경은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첫째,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셨다고 했습니다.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신다. 실제로 예수님은 눈먼 자를 고쳐서 눈을 떠보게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27절부터 30절 보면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우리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아멘. 그 눈들이 밝아지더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빛을 발하시니까 그 빛을 발하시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역은 예수님께서 뭐 개안수술 전문가의 역할을 하셨다 이렇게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영적인 차원에서 지금 이 일을 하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당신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어둠 속을 헤매는 자들의 눈을 밝힘으로써 다시 그 예수님에게로, 그분께로 인도하시는 바로 그런 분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대표적인 사건이 삭개오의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그는 육신의 눈을 떠서 그는 육신의 눈은 떠 있었죠. 육신의 눈은 떠 있어서 세상 물질을 얼마나 쫓아다니는지 모릅니다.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 소리를 들으면서도 그는 끊임없이 물질을 쫓아서 재물을 축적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삭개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눈이 열렸습니다. 영안의 눈이 열렸습니다. 인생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불의하게 모은 재물은 돌려줄 정도로 몇 배로 보상을 해줄 정도로 그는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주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안의 눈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눈먼 것을 육신의 눈을 떠서, 여러분 육신의 눈을 떠나서 영의 눈이 어두워진 우리들의 눈을 뜨게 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시도록 지금 호흡을 주시며 생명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 불러주셨고 손을 잡아 보호하시며 세우신다고 하셨습니다. 새 언약의 백성에게 구원의 빛을 발하시도록, 바로 우리들에게 구원의 빛을 발하시도록, 그래서 영의 눈을 열 수 있도록 하시려고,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에게 빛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역시도 예수님께서 저의 눈을 열어주셨기에 이 자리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전에는 눈은 떠 있었지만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육신의 눈을 가리고 그 육신의 눈을 가지고서 육신의 눈은 있었지만 그 육신의 눈으로 안목의 정욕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자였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정말 순간순간 안목의 정욕이 아직도 우리를 사로잡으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눈이 아닌 영의 눈을 활짝 뜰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여러분 붙들어 주셔야지 우리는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한 번에 완전히 떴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 눈이 그렇게 한 번에 완전히 딱 떴으면 좋겠는데 사실 아직 희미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눈을 고쳐주실 때도 희미했다가 점점 점점 밝아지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지지 않는다면, 정말 우리 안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계속하여 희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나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눈이 점점 밝아지게 해달라고, 주여 점점 밝아지게 하옵소서. 희미했던 것이 점점 밝아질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주 앞에 밝은 눈을 떠서 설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소개하는 자가 소개하는 자로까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내가 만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어두워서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고 있는 바로 그 이웃을 향해서, 나의 가족을 향해서, 나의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 주님, 저들의 눈도 뜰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해 달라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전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전도의 목적을 분명히 합시다. 여러분, 전도의 목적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부자 만들기 위해서 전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자 만들려면 대기업에 취직시키는 것이 사실 더 빠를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전도의 진짜 중요한 목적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영혼 구원이 가장 중요하죠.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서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끌게 하는 일, 그 일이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빛을 발하시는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그들도 나처럼 눈을 떠서 이제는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지 말아야 할 것에는 눈을 감아 보지 못하도록, 그리고 보아야 할 것에 이제 영의 눈이 열려서 그것을 볼 수 있도록 그런 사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아멘. 여러분, 이렇게 여호와의 종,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만 이렇게 붙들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면서 나아가면 여러분 우리들도 그렇게 붙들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주님이 능력 주시면 가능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너의 손을 잡아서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라. 여러분, 그러므로 영적으로 눈먼 자들의 눈을 뜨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누리시면서 또 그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것을 누리도록 하시는 그 일에 쓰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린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두 번째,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여러분 이 말도 영적인 해석을 필요로 하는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종 예수님은 죄의 감옥에 갇힌 자들을 해방시키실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의 노예의 상태에 놓여 있는 자들을 해방시키는 바로 그 역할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노예에 사로잡힌 자를 보셨습니까? 거라사 귀신 들린 사람이 대표적인 인물이겠죠. 일반 감옥에 갇히면 꼼짝을 못합니다. 일반 감옥, 세상의 감옥은 갇히면 꼼짝 못하죠. 여러분, 죄의 감옥에 갇히면 사실 영적으로는 꼼짝 못하는데 겉으로 볼 때는 광인이 됩니다. 여러분, 귀신이 막 그러잖아요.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도 그래도 맨 것을 막 끊고 그리고는 막 몰려서 광야로 뛰쳐나갔다고 하는, 여러분 그렇게 정말 그 죄의 감옥에 갇히게 되면 미친 광인이 되어서 그렇게 다니게 됩니다. 여러분, 사춘기에 빠져서 탈선하는 자녀를 여러분 겪어보셨습니까? 착하디 착한 내 자녀가, 내 딸이, 내 아들이 어느 날 이상한 친구들을 만나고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우고 싸움질을 하기 시작하면 눈빛이 바뀝니다. 눈빛이 달라집니다. 말투가 달라집니다. 태도가 달라집니다. 얼마나 반항적이고 불손한 그런 행동으로 바뀌게 됩니까? 더 기가 막힌 경우는 춤바람이 난 아내, 바람을 피우는 남편, 도박에 빠진 배우자, 이런 사람들 보면 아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보입니다. 가정 밖에 정말 가정 밖에 모르고 배우자밖에 몰랐던 그런 순진하고 순하디 순했던 사람이 마치 귀신이 홀린 사람처럼 그렇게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외박하기를 밥 먹듯 하고 돈을 보면 막 환장을 하고, 여러분 도박에 빠진 사람들 평소에는 정말 얼마나 착하고 얼마나 순하고 정말 순둥이 같은지 모릅니다. 근데 돈만 보면 눈이 바뀝니다. 돈만 보면 자식이라도 팔아먹을 정도로 그렇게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죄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이라면 우리 주 예수밖에 안 계신 줄로 믿습니다. 빛을 발하시는 분, 어두움에 갇힌 자들에게 빛을 발하시는 예수님께서 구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 귀신을 꾸짖으셨을 때 귀신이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죄의 지배에서 놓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 정도로 우리는 광인은 아니죠. 그 정도는 아니겠죠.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들도 한순간 긴장을 놓게 되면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끌려다닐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귀에게 끌려다닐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유일한 답이신 줄로 믿습니다. 빛을 발하시는 분, 그분 앞에 있어야 됩니다. 그 빛 앞에 있어야 됩니다. 어둠에 갇히지 않도록, 어둠에 몰리지 않도록, 어둠에 숨겨지지 않도록 빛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 있을 때 그 빛이 우리를 밝혀주시면 여러분, 우리의 죄악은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죄가 내 안에서 자라나지 못하도록, 죄가 내 안에서 자리 잡지 못하도록 우리는 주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 계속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님 이야기로 가득 차자고 그렇게 합니까? 예수님 이야기로 가득 찰 때 빛 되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밝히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가 가득 차면 가득 찰수록 우리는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죄가 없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 말은 그 작은 죄까지라도, 어둠으로 보이지 않았던 작은 죄까지도 밝혀 보이게 되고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로 가득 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야기로 가득 찰수록 빛 되시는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밝히 보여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점점 주님 앞에 가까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갇힌 자를 감옥에 이끌어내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시면서 그의 구원하심을 늘 기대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아멘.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여러분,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여러분, 억류됐다는 거죠. 억류된 자를, 강제적으로 갇힌 자를 지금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거라사 귀신 들린 자를 통해 말씀을 나누었기 때문에 더 이상 강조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기억합시다. 빛을 발하시는 분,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시는 이유는 명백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빛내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빛을 발하도록 하시는 분이 여호와이시기에 영광을 빼앗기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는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합시다. 빛을 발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또한 빛을 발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빛을 발하시는 예수님, 우리가 그 예수님으로 가득 차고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아, 예수님은 그런 분인가 보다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빛을 발하는 인생을 우리도 살라고, 우리도 그렇게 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4절부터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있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빛을 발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또한 세상의 빛입니다. 여러분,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빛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숨겨두지 말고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 빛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착한 행실이라고 했습니다. 착한 행실, 착한 행실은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착한 행실을 드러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흑암에 갇힌 자, 즉 억류된 자까지도 구원해 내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나는 참으로 주님 안에서 이제는 자유한 자가 되어서 빛을 발하는 자로 살기를 원하나이다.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빛을 발하시는 분, 우리 예수님이 바로 빛을 발하시는 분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빛을 발하심으로 먼저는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감옥에서 억류되어 있던 나를 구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정말 사랑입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도 받은 사랑에 감격하여 그런 빛을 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없습니다. 아, 나는 빛으로 살아가야지, 나는 빛된 존재가 되야지, 나는 반짝반짝 빛나면서 살아야지, 나는 뭐 스타가 되어야지. 여러분, 그런 것 안 됩니다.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할 수 없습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인간은, 전적 부패하고 전적 무능력해진 인간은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도 없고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발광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태양처럼 태양은 발광체죠. 스스로 빛을 발하죠. 그렇지만 여러분, 사람은 스스로 빛을 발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거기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할 때는 우리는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순간 우리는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악의 냄새를 풍기는 존재밖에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무능한 존재요. 아무것도 아니지만 여러분, 태양 되시는, 여러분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우리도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발광체가 아니죠. 우리는 반사체입니다. 그리스도로부터, 빛 되시는 그리스도로부터 빛을 받아서 우리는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달이 태양빛을 받아서 빛을 비추는 것처럼 우리는 반사체로서 그리스도를 비추는 빛이 참빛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로부터 빛을 받아서 그 빛을 비추는 삶, 그리스도로부터 사랑을 받아서 그 사랑을 전하는 사람, 여러분 그리스도로부터 그 구원을 받아서 나도 이제는 다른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사람, 구원의 빛을 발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로 가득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로 가득하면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빛을 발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니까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을 발하는 분으로 이렇게 오셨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바로 우리가 그 삶을 살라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가 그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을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붙들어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우리가 읽었던 그 5절 첫 절을 보시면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러면서 이 말씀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우리에게 영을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호흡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호흡을 주신 이유는 나에게 지금도 호흡을 주셔서 오늘도 내 심장이 뛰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 힘 주신 이유는 빛을 발하라고 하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빛을 발하라고, 오늘 여러분이 직장에 가서 직장 그 사업장에서, 여러분이 가정에서 가족을 만났을 때 빛을 발하라고, 생명의 빛을 발하라고, 구원의 빛을 발하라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이 일에 여러분 정말 주님 내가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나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빛을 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